오비이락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 옛날에 까마귀 한 마리가 배나무에 앉아 울고 있었다. 하필이면 그때 배가 떨어졌고 밑을 지나가던 독사 한 마리가 머리를 맞아 죽게 되었다. 화가 머리 끝까지 난 독사는 죽는 순간 독을 내뿜었고 그 독을 맞은 까마귀도 그 자리에서 즉사하고 말았다. 죽은 뱀은 멧돼지로, 죽은 까마귀는 꿩으로 다시 태어났다. 어느 날 멧돼지가 된 뱀이 꿩이 된 까마귀를 보고는 있는 힘껏 돌을 굴렸다. 이제 죽었겠지? 속이 다 후련하다. 이때 때마침 지나가던 사냥꾼이 죽은 꿩을 발견하고는 집에 가져가 부인과 맛있게 먹었다. 얼마 뒤 죽은 꿩은 사냥꾼 부부의 아이로 다시 태어나서 다시 외쳤다. 나를 죽였겠다? 멧돼지를 잡아 혼쭐을 내줘야지. 아이는 자라서 사냥꾼이 되었고 멧돼지를 다시 만나게 되었다. 멧돼지는 도망치다가 우물 속으로 뛰어들었고 사냥꾼은 멧돼지가 죽었는지 확인하기 위해 우물 속을 들여다보았다. 그런데 멧돼지는 온데간데 없고 지장보살이 우물 안에 있었다. 나는 지장보살이다. 너희 둘이 쓸데없이 서로 죽이기에 잠시 멧돼지의 모습으로 변했던 것이다. 이제 원한을 풀어라. 이렇게 해서 까마귀와 뱀의 원한은 모두 끝이 났다. 그 뒤로 오비이락이라는 말은 아무 관계없는 일이 같이 일어나 괜한 오해를 받게 된다는 뜻으로 쓰이게 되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